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2차 방정식이 실근 가질 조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요거 4분의 판별식을 써볼게요. 2차항 개수가 1이고 1차항이고 2a죠. 여기 짝수기 때문에 4분의 판별식 쓰면요. B-의 제곱이니까 이거 절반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a가 1이고요. 이 부분이 다 C입니다. 자, 이걸 빼는 거니까요. 이거 부호 다 바꾸면 마이너스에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28 이렇게, 여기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a제곱 사라지고요. 이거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28이 되고 넘어가면 그다음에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7 이렇게 됩니다. 7보다 작거나 같다. 자연수 a의 개수니까 자, 1부터 7까지 해서 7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